당일 계약하시면 two-in-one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반갑습니다. 집프로TV 구독자 여러분들, 집프로TV의 지프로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요, 네 맞습니다. 핫했죠? 복층에 테라스까지 덤으로 드리는데 2억 1,500의 합리적인 금액으로 네 인기가 많고 네 핫했던 바로 그 현장입니다. 그 현장 영상 촬영했던 거는 진작에 계약이 됐고요. 저희 아쉬워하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을 준비해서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의 문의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그만큼 빠르게 계약이 되었고요. 주차장 또한 설명을 드릴게요. 필로티로 머리끝부터 엉덩이까지 다 덮고 있는 필로티 100% 이상 주차 자리가 확보되고 있는 두 개 동의 36세대로 구성된 단지형 신축빌라입니다. 투룸에 복층까지 있어서 다락방으로 방 하나를 크게 쓰실 수 있는데 2억 초반대 입주 금액 말씀드렸죠.
네.
500만 원 미만이셔도 분양받으실 수 있다라는 사실. 2억 초반에 인천 서구 마전동에서 가장 거품이 뺀 가성비 맛집의 그 현장이니까 저희 전실부터 빠르게 올라가서 보실게요. 전실부터 설명드릴게요. 전실은 이렇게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아래 신발 수납 공간 6칸 준비가 되어 있는데 가운데는 허리 시공, 밑으로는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왼쪽 편으로는 일괄소등 버튼에 3중 저소음 슬라이딩 도어까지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전실에서 들어와서 보시면은 집 전체 거실과 주방, 복도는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고요. 저희 강프로님이랑 같이 왔으면 한번 하셨을 거예요. 그래, 이 색이야 <laughs> 하셨을 것 같은데 그레이 톤으로 톤 다운돼서 집안을 조금 더 고급지게 표현하신 것 같고요. 지금은 입주 청소가 되어 있지 않아서 저희가 신발을 신고 촬영을 한다는 거 양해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실에서 들어와서 뒤편으로 보이시는 이 공간이 바로 순서상 2번 방인데요. 순서상 2번 방의 사이즈는 3679에 2808 나오고 있습니다. 1층에 투룸이잖아요.
네.
그래서 2번 방이 좀 작지 않을까 고민, 걱정하셨던 분들도 사이즈 아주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다라고 보고요. 제가 지금 옷이 좀 카멜레온 같나요?
네.
<laughs> 오늘 톤이 아주 여기랑 착!
네. 보호색이에요.
아, 보호색, 아주 보호색으로 지프로가 입어봤고요.
네.
이렇게 직사각형 구조가 아시죠? 가구 배치하기 수월하다는 거.
아, 그죠.
그리고 신축의 장점, 또 노턱 시공 잘 되어 있으니까 저희 엄지 발가락 낄 걱정 없다 라고 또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저희 뒤편으로는 주방 공간 펼쳐지는데요. 주방은 또 큼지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번에 영상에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주방 공간 좀 협소했잖아요. 요번에 파격적으로 나온 요 스타일은 주방이 큼지막하게 빠져 있습니다. 전기레인지 3구짜리 준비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후드, 그리고 뒤편으로는 싱크볼도 굉장히 폭이 크고 널찍하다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뒤편으로 냉장고 자리 나오고요. 상부장, 하부장 투톤으로 넉넉한 수납 공간, 계단 밑으로도 이렇게 깨알 수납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네요. 그리고 주방 공간에서 오시면은 계단실을 지나서 뒤편으로 보시게 되면은 저희 메인 1번 방과 다용도실, 뒤편으로는 욕실 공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저희는 안방부터 보도록 할게요. 네, 안방의 사이즈는 3385에 3632 나오고 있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1번 방은 1번 방, 2번 방 모두 3000이 넘어가니까 순서상 저희가 1번 방, 2번 방 붙인 거지 여기가 2번 방으로 쓰셔도 되고 1번 방 쓰셔도 되고 그 구독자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입맛대로 꾸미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순서상 1번 방에서 나와서 바로 오른쪽 편을 보시게 되면은 메인 욕실 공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바닥에 타일을 보면 아실 거예요. 다른 현장 우리 집 화장실에 비교해도 타일이 1.5개 정도 더 깔려 있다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좌변기, 세면대, 그리고 일체형 샤워기에 큼지막한 거울의 수납장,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 물때가 잘 끼지 않는 타일이 시공돼 메인 욕실 공간이었고요. 메인 욕실 공간을 보시고 난 다음에 바로 또 왼쪽 편을 보시게 되면은 저희 다용도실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도 진짜 이름에 걸맞게 다용도로 쓸 수 있게 공간이 좀 나와야 되는데 옆쪽으로 공간이 기역자 구조로 깊숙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앞전에 보셨던 여기 라인을 분리수거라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용품들을 두고 아니면 팬트리 장을 짜시고 쓰셔도 될 만한 공간이 확보가 되고 있고요. 제가 서 있는 이 공간이 워시타워 높이시고 세탁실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 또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서 그것도 좋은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수전 잘 놔져 있고요. 탄산 코팅 쓰고 있으니까 결로랑 곰팡이에도 몹시 강한데 저희가 앞전에 말씀드렸잖아요. 테라스와 위층의 복층 다락방을 서비스로 드리는 집이잖아요.
네.
근데 저희가 다용도실에서도 테라스를 나갈 수가 있고요. 거실에서도 나갈 수 있는데 저희는 다용도실에서 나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테라스는 길이감이 7m가 넘고요. 영상에서 보시면은 앞전에 말씀드린 2억 1,500짜리 영상 같은 경우에는 폭이 좁아 보인다. 근데 영상과 다르게 실제로 보면 넓어 보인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폭을 길이로 재보니까 1200이 나오거든요. 생각보다 이 폭이 공간 활용도가 좋게 뚱뚱하게 잘 빠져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저희는 거실로 나가볼게요. 거실로 나와봤는데요. 이렇게 제 뒤편으로 보이는 창으로도 테라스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아트홀과 소파홀의 거리가 3720이 나옵니다. 거의 4000에 육박하는 널찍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위로는 우물형 천장 시공이 되어 있고 매립등으로 쓰고 있으니까 불을 껐다 켰다 하시기도 좋을 것 같은데 오늘의 집 단점이 하나 있어요.
뭔데요?
단점, 에어컨이 없죠.
어머.
저희 집프로TV 구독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영상을 꼼꼼히 보신 분들에게만 당일 계약하시면 two in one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저희 기본으로 하나 더 특가라고 했던 말씀 그대로 더 혜택을 드리자면은 입주 청소비랑 이사 비용까지 전액 지원이 된다는 사실 놓치지 마시고 영상을 지금까지 보셨던 구독자 여러분만 캐치하실 수 있으니까 이 점 유의해 주세요. 저희는 그리고 복층으로 올라가서 나머지 설명 드리도록 할게요. 복층 공간은 넓게 두 군데로 나뉘어서 공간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영상 뒤편으로는 보이지 않겠지만 독립적인 공간과 이 공간, 넓게 쓰실 수 있는 공간 두 가지로 나뉘고 있으니까 어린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어린 자녀분들의 놀이방 혹은 반려동물을 키우시면은 반려동물의 놀이터로 만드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재택근무를 하시는 분들은 여기 컴퓨터 책상 딱 놓고 재택근무 하실 수 있는 환경으로도 만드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저희는 뒤쪽에 있는 독립적인 공간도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 공간은 길이는 5661 나오고 있고요. 폭은 2335 나오고 있으니까 이 공간도 독립적으로 침실로 꾸미셔도 예쁠 것 같고요. 아니면 빔 프로젝트 하나 놓고 복층이니까 여기를 영화관처럼 꾸미셔도 좋고 아이들 놀이방 수납장을 짜셔가지고 이 공간을 아랫집이 뛰어도 우리 집인 거 아시죠? 그러니까 놀이방으로 꾸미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공간이 하나 더 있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의 집 2억 초반에 복층인데 이렇게 다락방과 테라스까지 더물어주고 있는데 2억 초반에 입주 금액은 500만 원 부족하셔도 가능하시니까 그 전에 계약됐던 집 아쉬웠다 하시는 분들은 직접 오셔서 눈으로 보시고 서둘러서 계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단에 노출되고 있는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 집프로가 더 자세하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저 집프로는 또 좋은 영상으로 저희 구독자님들을 찾아뵙겠습니다.